이거
요구르트 아줌마.
저 이거 트랄라레로 트랄랄라 있거든요.
아줌마.
방금 봤죠?
안녕하세요. 요구르트 아줌마.
죽어. 이 좀비야.
안녕하세요.
옆에.
요구르트 아줌마.
너 죽어. 죽어, 이 좀비야.
안녕하세요.
장전, 장전.
요구르트.
장전.
아, 2단 점프였어.
오, 이 총 좋아 보이는데? 이거 돌아. 탕. 트랄라.
이게 얼마나 센데.
트랄라요, 트랄라.
새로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Oh my god.
트랄라, 트랄라 쎄?
어.
와!
장전할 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소리가 나.
아!
좀비.
이때는 나가는 게 제일 좋아.
우리밖에 좀비 아닌데? 얘, 왜 이상한 옆에 있는 애랑 나.
지금 이럴 땐 나가는 게 좋아. 좀비 됐을 때 짜증나는데. 도키도키 나가줬고.
내 거 총 엄청 많아.
나갔어.
보석이 부족합니다.
아! 아, 나 지금 들어갈게.
라이벌로 왔습니다.
건아영아, 건아영아, 안녕.
라이벌.
자, 이한이랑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용용아.
RPG.
이렇게 영아 맛있게 먹어.
일단 이한이랑 해.
안 좋아.
얘 노예.
메롱.
나랑 하자.
노했어.
나랑 하자.
그래? 야, RPG.
나 지금 왔어. 아, 너 거에 안 들어갔다. 근데 보일걸, 아마?
너 나왔어?
응, 그럴까.
난 형아 지금 앞에 있어.
됐어.
나랑 같이 배틀할래?
어떻게?
야, 빨리. 어?
오케이, 1대1.
야, 빨리 해줘.
형아!
1대1 냈어.
응, 왜 알리지?
아, 그냥, 우리 그걸로 하자.
응, 그래.
형아, 형아, 형아들 신나게 놀고 가.
RPG 썼다니. 뜬, 뜬, 뺑, 그래.
우리 백룸에서 하자. 어때?
형아 신나게 놀고 와.
내가 이때 RPG 꺼내도 좋지?
어.
좋아. 진짜 꺼낸다.
응, 그래.
나 진짜 꺼냈어.
What?
와.
망했다. 망했다.
와우, 장전하는 소리.
응? 발견?
미쳤는데?
어!
잠깐. 여기 있었는데? 순간이동했네?
어! 어! <laughs>
여기 뭐 별거 아닌 것도 있고.
건아형아 봤어. 건아형아.
아니야, 이렇게.
형아는 건아형아 봤어.
아, 그래?
와! 와!
아, 톱톱톱톱톱톱톱.
아니.
톱톱이 덥덥. 역시 엄청나게 세.
답답이답, 답답이답이답!
아, 피 1 남았어!
자. 아, 너무 약 올리.
아, 내 거 이거 진짜 좋은 건데?
답답이답, 답답이답이답.
나 RPG 있다, 이제.
어.
답답이답, 답답이답.
거기서 기다려라.
내 거 보자.
어?
어디 숨어?
너 봤는데.
어, 또 왔다.
너 꽤 아픈데?
아프지? 너 한 번 맞으면 죽어.
아닌데?
아! 없을 수 있었는데. 아, 너 한 번만 죽으면 진짜 죽는 거 있. 내 거 엄청 좋은 건데.
와, 나 특별히 RPG를 가져온다.
야, 내 거 120 단다.
응.
71.
에르.
뚜비덥 뚜비덥.
아, 활 쐈는데.
역시 넌 나를 한 번도 못 이길 레벨이 높다 쳐도. 고기 동령, 너는 고기야. 내 미끼가 되라. 어? 어? 나를 위협하는 소리가.
우와! 아,
매치 포인트. 건우형아가 이길 것인가?
당연하지. 못 이기면 난 게이로 인정할게.
어, 활! 야, 조심해. 활이야.
괜찮아. 딩딩딩딩딩.
우와! 와, 튀겼어!
나 가만히 있을 거야.
이겨버렸죠?
계약 완료.
나 게이 아님.
어, 야!
이제부터 이기면 게이. 기억.
나랑 덤!
응, 아니,
알겠어, 지면 게이.
나랑 같이 불멍 즐길 사람.
나랑 덤 할 사람.
나랑 같이 불멍 즐길 사람.
나랑,
불멍이 모임?
불멍. 몰라?
응, 몰라.
불 앞에서
멍?
뭐,
있는 거.
멍 때리는 거?
싫어.
어.
생각 좀 해볼게.
오케이. 난 오늘 게임 안 할 거야.
그래, 좋은 생각이야.
눈 나빠지니까?
지안이야.
네.
나랑 1대1대1 할래?
어?
응, 나 할래, 나.
누구랑? 응, 그래.
나 할래.
김이야 먼저 죽여야지.
아, 진짜.
아니, 나는,
알겠어.
아, 형아 먼저 죽일 거야.
아, 야, 너가 나 죽일 거잖아.
나 RPG 있어, 얘들아. 싸우지 마.
어, 너랑 안 써야지. 야, 김이야. 팀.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웃기죠? 내가 충성하고 있다.
오케이.
팀 먹자야.
어디 가기?
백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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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룸.
비가레나, 비가레나. 비가레나.
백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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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룸,
나랑 가. 어디 갈 것인가?
비가레나.
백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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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룸.
비가레나.
아, 진짜.
어, yes.
아, 하필이면.
네, 메가네는 내가 제일 잘하는데.
얘들아, 내가 너희들 다 죽여줄게. RPG로.
RPG. RPG가 있다니.
방금 봤잖아, 있는 거. 어, 권총 소리 좀. 어?
어떤 소리 난디?
맞네.
나 봤어.
나도 너 봤어.
난 형아는 못 봤어.
야, 피 엄청 많이 달았다.
아, 물, 물, 물.
피 엄청 달았죠?
그럼 난 피하면 되죠, 이걸로? 응. 무서워.
나이스.
야. 컷? 아, 죽었어. 김이야, 너 잘해라. 야, 내가 피 엄청 많이 해놨으니까 너가 잘해.
나 피 아직 많아.
피 많아?
나 피 아직 102.
어, 야, 걔 죽여.
오, 형아 죽인 거 봤어!
어, 야, 빨리 없애.
어, 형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나는 너가 보인단다.
야, 뒤에.
아!
나이스, 한 대.
뒤에 있다니까.
어, 옳지. 아무것도 못하지.
야, 내가 이겨준 거야. 야, 내가 이겨준 거야,
야!
할 수는 있어.
솔직히. 어? 솔직히.
아, 그래.
내가 계속 내가 이거 싸줬잖아.
얘들아, 할 수.
야, 너가 권총으로 쏴. 내가 이거 활로 없앨게.
자.
어, 나 봤는데?
오, 형.
망했다.
헤헤. 너희들은 이제 죽을 각이었어. 오맨. Holy moly, guacamole, no broccoli. 어, 방금? 짜란.
옆에 있어.
어, 예.
어? 어? 아니?
그래, 싸움을 보죠.
내가 한 명 죽일게.
컷!
야!
헤헤.
솔직히 이한이가 이겨준 거야.
메롱 형아 못 이겼지요.
과연 나는 어떻게 될지 다음 편에 보도록 하지요.
<laughs> 건아 형아.